어, 너무 두껍다. 너무 많이 발랐어요.
나 나 나 나 이미 준비됐어. 너 빨리 해.
어.
Sparked before, I'm not that sure. I wanted to be there, but now I feel so small. We took a drive in Daddy's car.
좀 버릴까? 얘도 괜찮은데.
너 십 년 걸릴래?
어?
우리 지금 쇼핑하러 가. 우리 지금 서울 패션위크 가는거 아니야.
<laughs> 아이, 그래도 중요해. 어? 이 색은 괜찮은데? 처음.
너 또, 나 잠깐만. 너 이 이 옷 입고 나서 더 이상 벗지 마.
안 벗어.
오케이?
끝. 끝.
더 이상 벗, 벗는 거 금지야.
육십 초 카운트해. 나 안에 끝낼 수 있어. 알겠어.
나, 나, 빨리, 빨리.
오케이, 끝, 끝, 끝.
잠깐만. 음. Perfect.
너 또 이 신발 하나 하나 놓고, 어?
진짜 끝났어. 한, 한, 일,
신발 하나 하나 박스 안에 놓고 이렇게 랩하고.
한 삼 분이면 이따 들어와. 어떻게 알았지? 내가 신발 다시 넣어야 되는데. 음. Yeah. Yeah. 아. Oh, the smell. <laughs> 뭐야 그거? <laughs> 뭐야 그거?
너 빨리 안 할래? 이거는 왜 해?
더러워.
이거는 우리 지금 쇼핑하러 갔는데 이건 뭔, 왜 해?
냄새, 냄새. 신발, 신발 신고 나오면 땀 나잖아.
야, 너, 너, 너 천천히 해, 그냥. 나 핸드폰비 내려가야 돼. 나 방금 갔다 올게.
안 돼, 안 돼. 안 돼!
가게 갔다 올 거야. 너, 너, 너 빨리 해라, 진짜.
그래, 가. 그래, 가.